한국은 이제 한반도를 완벽하게 감시할 수 있는 사이오 시스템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연구하면 뭐합니까? 쏘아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한국도 우주 강국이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제한이 이제 풀렸습니다. 그 이야기 나누실 양 박사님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인입니다.
그 인사 이제 안 하기로 했나 봐요.
아, 아까 인사드리, 아, 요, 이 편이 너가 아, 예.
다른 편이잖아요.
<laughs> 포켓몬의 오박사, 독수리 오형제의 남박사, 그리고 여러분의 즐거운 상상을 책임져드릴 개진상 양박사 양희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사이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위에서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봤자 쏘아 올리지 못하면 그만이잖아요.
네.
근데 아직 우리나라가 위성 발사 기술은 우리 힘만으로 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그렇죠. 그렇죠. 뭐 지금 익히 알고 계신 나로가 있고요.
네. 네.
또 이제 연구 중이고 곧 이제 개발이 완, 완료가 될 누리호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우리도 뭐 자력으로는 이제 인공위성을 우주로 보낼 수 있는 기술을 갖췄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죠.
음. 근데 여지껏 사실 우리의 발목을 많이 잡았던 것이 한미 미사일 지침에 있어서 고체연료 개발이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김현종 안보실 이 차장에 의해서 발표에 의하면 고체연료 개발 우리도 이제 프리다. 발목 놓아줬다.
예, 예,
이거잖아요. 그럼 이전에 고체연료가 없었을 때와 있었을 때 뭐가 다른지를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발사하는 이 연료 시스템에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고체연료, 액체연료.
네.
고체연료는 바다 하나를 놀러 가면은 화약 터치는 삐리뽕 아세요? 삐리뽕?
빵! 어?
네, 이렇게 삐리뽕.
예.
삐리뽕이 고체연료고요.
아, 그렇게 설명하니까 더 모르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딱한 무언가 고체를 넣어서 화약을 터트린다 보시면 돼요.
네.
옛날에 우리 영화도 뭐 신기전 말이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다연장 로켓포죠.
네네.
그 고체 연료를 이용한 발사체잖아요.
네.
로켓이라고 하는 통 내에 그레인이라는 이 심지를 넣어요.
네. 네.
그 옆에다가 우리가 사용할 폭약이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차곡차곡 채웁니다.
어. 네네네네.
이런 것들이 타들어가면서 이제 추력을 만드는 것이 고체연료 로켓이고요.
어, 진짜 그러면 저거랑 비슷하네.
삐리뽕.
우리 그 해변에 가면 애들이 이렇게 박아놓고 분수처럼 피 하면서 막 불타잖아요.
네. 네.
그게 결국은 화약이 여기서부터 타들어가면서 불꽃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걸 거꾸로 해놓으면 로켓이네?
예.
액체 연료는 그러면 그것을 그냥 액체로 만들었다?
액체는 이제 또 사용하는 그 연료가 조금 다르긴 해요. 뭐 주로 이제 사용되는 것들이 액체 산소, 액체 수소 이 두 가지의 화학 반응을 가지고 발사를 시키는 것인데요.
네. 그럼 결국 그거를 태워서 그 추진력을 가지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똑같네?
연료통과 이 발사를 하기 위한 곳에 액체 산소와 액체 수소를 주입을 해야 돼요. 음. 주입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그 나로 발사는 아니면은 뭐 다른 미국 거 로켓 발사하는 거 보시면은 그 로켓 쫙 이렇게 발사돼 있고 무슨 증기 같은 거 훅 나오는
네. 계속 뭐 이렇게 막 드라이아이스처럼 막 허옇게 막 나오던데.
그게 이제 그 연료를 넣는 과정이거든요.
아, 아 연료가 금방 집어넣는 게 아니에요?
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 예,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게다가 액체 산소를 액체 수소를 공수하기도 힘들고 좀 비싸기도 하고
어, 고체연료는 좀 싸요?
비교적 쌉니다. 비교적.
어, 그럼 좀 궁금한 게 액체 연료가 기술적으로 더 힘들어요?
어, 단적으로 얘기 말씀드리자면은 고체연료 가지고 발사체 만드는 건 조금 더 어려워요.
네. 음.
고체연료는 일단은 우리 삐리뽕 불 붙이고 나서 얘 불 양도 조절도 안 돼요. 액체 연료는 이 액체를 주입하는데 비율도 맞춰야 되고 밸브나 노즈 이런 것들을 컨트롤 해줘야 되거든요. 고체 연료와 다르게 액체 로켓은 제어한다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아.
제어 서킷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장 어렵죠.
아. 약간 난이도가 올라가네.
많이 올라가죠.
어, 그러면 한미 미사일 지침에 의해서 고체 연료를 이제 개발할 수 있게 되었는데 왜 여지껏 막은 거야 그러면?
예. 이제 우리가 누굴 때릴 거예요. 미사일 가지고 누굴 때릴 건데 네. 액체 연료. 아까 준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야, 이걸 봐. 우리 너네 위성 보고 있지 너네도? 음, 우리 지금 액체 연료 주입하고 있어. 기다려봐. 어디 때릴지 말 안 해.
야, 내 금방 쏜다 너. 기다려. 허옇게 김 나오면서 기다려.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북핵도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 얘네 고체 연료예요.
아, 북핵은 고...
이동식 발사대 와가지고선 탁 쏘면 끝이기 때문에
아. 그럼 고체 연료는 제어를 어떻게 해요?
제어 못합니다.
쏘면 끝이야?
예, ICBM 어떻게 쏘냐면요.
네.
일단 세워요.
네.
탁 올라가요.
네.
일정 고도까지 올라갑니다.
네.
그러고 나서 kick turn이라고 해서 그 추력 편향 그 노즐을 옆으로 해서 탁 돌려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최종 고도까지 가고 나서 핵탄두랑 분리를 해요.
네.
예를 들어서 이 조만한 게 핵탄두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는 그냥 운동 에너지만 가지고 관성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그 옛날에 아르키메데스의 포물선 아십니까?
그럼 맞추기 굉장히 어렵겠다. 제가 항상 이제 양 박사님이 이제 물어볼 때 당황스러운데 당연히 아는 것처럼 물어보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당연히 어, 이거 알죠? 아니요.
약 올리냐?
발사해서 돌리고 그 다음에 떨어뜨리면 얘가 운동에너지로 떨어진다.
네, 그때부터는 뭐 컨트롤도 안 돼요.
네. 아니 근데 어떻게 맞춰 그걸 가지고?
이게 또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포물선을 가지고 운동을 한다라는 거는 이미 탄도학이나 아니면 이런 여러 방정식들에 의해서 다 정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떨어지는 어느 범위 안에는 떨어진다라는 정확도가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씨이피라고 하죠. Circular Error Probable. 우리가 원하는 타겟이 있으면요. 여기가 타겟이면요.
네.
얘 중심으로 원 몇, 몇 미터 이내에 어떤 타겟이 떨어질 것이다. 맞출 수 있냐 없냐.
그러면 그 기술은 어느 정도나 지금 북한은 가지고 있어요?
북한은 씨이피에 대해서는 정확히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고요.
네.
반대로 우리 탄도미사일 뭐 이전에 뭐 테스트할 때 십 미터 이내 막 그렇다.
십 미터?
아, 근데 이게 아이씨비엠처럼 그 끝까지 올라갔다 떨어지는 요격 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다르지만,
어. 어쨌든 십 미터면은 웬만한 건물을 타겟으로 하면 옥상을 타겟으로 하면 옥상 안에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예, 그런 정확도를 갖고 있어야만 또 벙커버스터로도 사용이 가능한 거고요.
그러네. 그 만약에 지금 이 상태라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이오가 정확하게 탐지를 해내면 목표로 한 거 십 미터 안이면 무조건 그 미사일 발사대는 터뜨릴 수가 있네.
네, 그렇죠.
보기만 하면 되네 우리는. 아, 이래서 사이오도 중요하구나. 자, 그러면 고체 연료가 <laughs> 삐리뽕이라고 정확하게 정의를 해주셨는데 삐리뽕을 여지껏은 막고 있던 한미 미사일 지침이 이제 해제가 됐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이 뭐예요 도대체?
정확한 의미로 보시면요.
네.
이번에 지침에서 변화된 거, 얘네 그저 워딩 그대로 이야기를 할게요. 풀린 거는 우주 발사체에 대한 제약이 풀린 겁니다. 제약이라고 하기도 뭐해요.
근데 안 지키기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하기 좀 애매하잖아요. 지금 현재 음. 상황상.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우주 발사체는 괜찮아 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죠.
네. 네.
근데 우주 발사체는 괜찮아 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어차피 저 북쪽에 있는 누구처럼 이게 위성이라고 말은 하지만 요거 ICBM 같은데 뭐 이런 약간 그 의심을 우리나라는 사실 할 필요가 없는 나라잖아요.
그렇죠. 게다가 아이씨비엠이라는 걸 용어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이잖아요. 대륙간 탄도 미사일.
그렇지. 대륙간 탄도미사일.
예, 아이씨비엠을 두려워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제일 큰 게 핵탄두를 장착했을 때예요. 네. 대륙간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이게 너, 이 긴 거리를 넘어오고 그 종말 고도도 상당히 높고 여기서 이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핵탄두를 가지고 또 꼬라 박으면은 요격하기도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우리가 고체연료를 이용해서 팔백 킬로미터의 사거리와 오백 킬로미터의 탄두까지는 실을 수 있는, 예전부터 우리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위성은 똑같은 발사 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로 쏘느냐 가다가 옆으로 가느냐의 차이인 거지 어차피 기술은 똑같잖아요. 이 팔백 킬로미터와 오백 킬로그램의 탄두의 이 기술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이 고체연료가 미사일 지침이 풀리면서 우리는 위로 쏠 수 있는 위성 연구 개발이 지금부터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됐다는 거고.
충분히 그렇습니다. 고체 연료를 이용 로켓을 우리가 개발할 수 있게 되면은 고체 연료 원래 연구하시는 분야들 이런 것들도 좀 사-, 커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것보다는 네. 다른 위성 만드는 업체들이 더 많아질 수가 있죠. 로켓 만드는 거는 아마 그 민간 업체 사기보다는 국영으로 운영되는 뭐 연구소나 국가연구소나 국가기관들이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대신에 이제 거기에 탑재할 무언가, 인공위성이 되겠죠. 음. 그런 것들에 대한 사업들이, 산업이 성장할 것이라고 크게 예상이 되고요.
올릴 수 있으면 그 위에서 노는 건 마음대로 해봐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우리는 그 기본이 풀려 있는 상태가 된 것이고.
네. 네.
그럼 위성 관계자 여러분, 양 박사님도 굉장히 좋았겠네요. 이거 발표됐을 때.
어, 어떻게 보면 <laughs> 조금 갑자기 그 브리핑한다고 나와가지고 좀 뜬금포기도 했어요. 기대감이 많이 커졌죠. 발사체라기보다는 이제 인공위성 탑재체에 관심이 더 많아서 발사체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발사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다는 것 자체로는 저한테는 아, 아주 또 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새로운 또 가능성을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이제 드디어 우리도 스페이스 코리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한미 미사일 지침에 의해서 우리가 고체 연료를 개발할 수 있다면 어떤 것이 달라질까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제 삐리뽕이 가능하고 이미 <laughs> 삐리뽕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연구는 어느 정도는 완성돼 있고 이제 발사할 일만 남았습니다. 한국이 우주의 강국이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양 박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